안녕하세요. 카미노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에 X에 글로벌 서버 이벤트 격주간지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목록을 한번 확인을 해보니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말씀드린 제 예상과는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전 영상을 보신 분들이 혼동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 다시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예측은 개같이 실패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현재 공개되어 있는 이벤트 목록을 한번 살펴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 영상은 사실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비리비리 말고는 모르기 때문에, 운영 측 말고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제 영상은 단순히 재미로 참고용으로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보는 쓸데없는 영상이에요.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공개된 이벤트를 보면은 원래 이제 학장들의 순환이 나오기 전에 진행이 됐어야 했던 주술사의 천칭 이벤트가 이번 3월 21일에 들어오고, 저는 최악의 경우 스킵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던 대토벌전 계곡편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몽환전은 예상대로 조고가 바로 들어오고, 그리고 3월에 예상대로 회오곡절 3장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주술사의 천칭 같은 스토리 이벤트와 대토벌전 같은 맵 이벤트를 여태까지 여러 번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 이벤트들의 주기를 어느 정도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남은 이벤트와 여태까지 진행했던 이벤트들의 주기를 바탕으로 언제쯤 무량고조가 나올까를 조금 더 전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정확하게 한번 보고자 합니다. 일단 보시면은 전에 진행했던 저주는 말과 함께가 3월 20일에 끝이 나고 21일에 주술사의 천칭이 시작을 합니다. 대토벌전 미술관 편이 24일에 끝나고 28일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여태까지 진행했던 스토리 이벤트들은 약 2주간 진행을 했고, 대토벌전 같은 경우는 대토벌전이 끝나고 이제 다음 대토벌전이 나오기 전까지 대기시간 3일 정도가 있어요. 그 3일 정도를 합쳐서 대략 2주 간격으로 대토벌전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남은 이벤트 목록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남은 이벤트 목록은 스토리 이벤트로는 화려하게 춤추는 꽃 이치치의 보고서 치키치키 주의 탐험대가 있고, 맵 이벤트로는 계곡편 1, 2, 3편이죠. 그 외에 회오곡절과 몽환전이 있지만 이거는 나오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딱히 주기에 큰 영향을 주진 않기 때문에 이 내용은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면 3월 21일부터 4월 3일 주술사의 천칭이 예정이 되어 있죠. 근데 앞에서 봤다시피 저주는 말과 함께가 20일에 끝나요. 20일에 끝나는데 21일에 바로 다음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제가 전 이벤트도 확인해봤어요. 전 이벤트도 끝나자마자 바로 다음 날에 저주는 말과 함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벤트가 끝나고 바로 다음 날에 다음 스토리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4월 3일에 주술사의 천칭이 끝나면 뭐 4월 4일부터 17일까지가 뭐 화려하게 춤추는 꽃이 될 수도 있고 이치치의 보고서가 될 수도 있고 치키치키 주의 탐험대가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냥 보기 편하게 순서대로 보면은 4월 17일까지 화려하게 춤추는 꽃, 그리고 18일부터 5월 1일까지 이치치의 보고서, 5월 2일부터 15일까지가 치키치키 주의 탐험대로 예상이 돼요. 그러면 이제 대토벌전을 볼게요. 대토벌전은 3월 28일부터 4월 7일까지가 개곡편 1편이었고요. 그리고 4월 8일부터 10일까지가 대토벌전이 없는 대기시간이고, 4월 11일부터 21일까지가 개곡편 2편, 또 3일간 대기시간을 갖고, 25일부터 5월 4일까지가 대토벌전 개곡편 3편, 또 3일간 대기시간을 갖고, 이제 5월 8일부터 18일까지가 대토벌전이 나와야 하는데, 이제 신규 대토벌전이 나올지 아니면은 원래 영봉편 다음에 나왔어야 됐던 데드몰편이 아직 글로벌 서버에 진행이 안 됐기 때문에 대토벌전 데드몰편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주술사의 천칭 역시 순서로 따지자면은 이미 지나간 이벤트예요. 그런데 이번에 이미 지나간 이벤트를 이벤트 목록에 넣어놨죠. 그렇다는 거는 일본 서버 기준에서 그 이벤트 기간을 지나갔다고 하더라도 얘네들이 진행을 아직 안 한 이벤트라면은 다시 진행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기준으로 우리가 무량고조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제가 전 영상에서는 뭐 이벤트들을 좀 최악의 상황을 염두를 해줬어요. 어지간해서는 얻을 수 있는 최소치로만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기간을 보면 알겠지만 대충 나오죠. 5월 15일에 치키치키 주의 탐험대가 끝나고 16일쯤에 아마 무량고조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달 정도가 좀 안 남았는데 그 기간 동안 이벤트들은, 이 목록에 있는 이벤트들은 다 진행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기 때문에 이거를 기준으로 계산을 다시 해봤어요. 왜냐면은 전 영상은 너무 타이트하게 예측을 해서 계산 결과 무량 고조를 얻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양의 투자를 했어야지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계산 결론이 나왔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예상과 다르게 모든 이벤트를 다 진행을 하고 우리가 무량고조를 얻을 수 있다면은 그 써야 되는 투자 금액이 좀 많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이제 위 이벤트 목록을 기준으로 보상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상 이벤트에 관한 획득 회주예요. 이거는 제가 여태까지 영상을 올리면서 예상을 했던 회주 기준으로 그냥 보기 편하게 작성을 한 겁니다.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의 평균치에서 살짝 아래를 봤어요. 왜냐면은 어떤 경우에서는 조금 과잉되게 주는 경우도 있었고 어떨 때는 조금 약소하게 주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평균치로 봤는데, 저희는 그 평균치에서도 좀 최소 부분으로 봐야 최대한 편차가 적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그렇게 봤습니다. 몽환전 회오곡절로 얻을 수 있는 게 대략 5,400에서 6,000개 정도가 될 거고, 대토벌전 최근에 진행했던 미술관 3편까지 계산에 넣었습니다. 미술관 3편, 그리고 계곡 1, 2, 3, 대드물 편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음에 나오는 대토벌전까지 진행을 하면은 13,500개에서 14,000개 사이에요. 그리고 스토리 이벤트 주술사의 천칭, 이번에 진행하는 주술사의 천칭과 남은 3개를 합했을 때 10,800에서 11,200개가 됩니다. 그러면 이 이벤트들의 토탈 회주양은 29,700개에서 31,200 회주예요. 그럼 여기에 이제 플러스로 무자본 기준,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업로드를 해드렸던 무자본 기준 한 달 획득 가능한 회주 기준 계산을 한 걸 바탕으로 보면은 한 달에 대략 2600에서 2800 회주 이벤트를 제외하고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남은 기간을 5월 중순이라고 봤을 때 대략적으로 두 달 조금 안 되지만 그냥 계산하기 쉽게 두 달 정도로 가정을 했을 때 5200에서 5600 회주가 이벤트 외 보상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5월 15일 무량고조가 나오기 하루 전, 그때까지 그냥 기준으로 대충 봤을 때 34,900개에서 36,800 회주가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보다는 더 얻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항상 계산에 넣지 않는 게 있죠. 이벤트 외에 불확실하게 주는 이벤트 그 보상들이 있죠. 예를 들어 이번에 글로벌 서버 이벤트로 진행했던 몽환마천루 그 기간 한정 스테이지 그런 이벤트도 있고요. 아니면은 때때에 따라 무슨 이벤트 무슨 이벤트 하면서 회주 3,000개씩 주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너무 불확실성이 강하기 때문에 계산에 항상 안 넣었죠. 그런 것도 어찌됐든지 조금이라도 얻긴 얻을 거예요. 한두 번이라도 주긴 주겠죠. 그것까지 계산을 하면은 당연히 이것보다는 많은 양의 회주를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만 계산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부족하죠? 저희는 무량고조를 얻기 위해서는 맥시멈 기준 72,000개의 회주가 필요해요. 맥시멈으로 72,000개의 회주가 필요한데 대략적으로 절반 정도의 회주밖에 못 모으게 되죠. 이제는 투자를 해야 되겠죠. 이제는 투자를 해야 될 차례인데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냐? 그건 전 영상이랑 거의 동일하긴 합니다. 보시면 남은 기간이 2달 정도 됐다라는 기준 하에 전과 동일하게 환영여행 패스, 월정액권, 주간정액권, 그리고 무량고조 티켓 패키지를 3주간 구매를 하신다면 34,740회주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총 87,200원을 사용하게 됩니다. 2달 동안 구매한 효율 좋은 패키지들과 앞에 이벤트들을 진행하면서 모아놓은 회주를 합쳐보면 69,640개에서 71,540회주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최소치로 봤을 때는 조금 모자랄 수도 있고요. 최대치로 봤을 때라면은 현재 가지고 계신 회주가 거의 0에 가깝다고 하더라도 무량고조를 얻으실 수는 있게 됩니다. 근데 약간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무량고조가 나올 때 이벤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벤트 보상까지 하시면은 거의 확정적으로 무량고조를 얻으시는데 문제는 없어요. 일단 이번 영상 기준은 현재 나온 이벤트 격주간지와 남은 이벤트 목록을 기준으로 예측 및 계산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이 거의 99.99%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어떻게 진행될지는 불확실하기 때문에 단순히 항상 말씀을 제가 드리지만 재미용 그리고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결론은 뭐냐? 효율 좋은 패키지만 2달 동안 구매를 하시면은 문제없이 무량고조는 얻으실 수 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마지막으로 제가 두 가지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전에 올렸던 무량고조 획득 계산 영상과는 결과값이 좀 달라졌죠. 제가 아무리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말을 많이 했고 제가 재미로 단순히 그냥 예상을 하고 예측해본 영상이긴 하지만 혹시 시청자분들께 혼란을 드렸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재 화면을 보면서 제가 추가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의 첫 번째는 그 영상의 업로드 주기가 지금보다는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게임이 아닌 다른 게임의 영상이 업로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왜 그러냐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는 첫 번째로는 주술회전 팬텀퍼레이드 게임이 현재 무량고조가 나오기 전까지 그냥 반복 이벤트예요. 그때까지 뭐 우리가 필수로 뽑아야 되는 캐릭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특이하게 진행되는 뭔가가 없기 때문에 현재 그냥 스토리 이벤트, 맵 이벤트 뭐 그런 거 그냥 반복으로 돌리는 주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매번 똑같은 영상만 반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벤트들이 뭐 난이도가 높은 이벤트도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딱히 공략을 올려드리거나 그럴 필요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술회전 영상, 쉽게 생각하면은 주술회전 팬텀퍼레이드 게임 내에서 영상감이 현재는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뭐 주 컨텐츠로 지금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를 올리고 있지만 전에 메이플 스토리 영상을 올렸던 것처럼 다양한 게임, 뭐 메이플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주술회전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외 다른 스팀 게임이 될 수도 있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떤 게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냥 다양한 게임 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해보고 싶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려면은 제가 그 게임에 대해 숙지를 하고 게임을 찾고 또 영상을 찍고 뭐 하려면은 또 그만큼 주술회전 영상을 찍을 때보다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요. 더 많은 시간이 들어가겠죠. 다만 제가 회사 생활도 해야 되고 제 개인적으로 취미 생활도 따로 하고 있는 게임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해야 되고 그러면서 짬짬이 영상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첫 번째, 제가 주술회전 영상을 업로드를 안 한다고 해서 제가 주술회전 게임을 접은 게 아닙니다. 접은 게 아니고 영상감이 없기 때문에 안 올라온다는 점. 그리고 만약에 주술회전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아니면 제가 뭐 영상으로 제작해줬으면 하는 그런 소재나 내용이 있으시다면 그런 거를 저한테 뭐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면 최대한 영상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꼭 주술회전이 아니어도 돼요. 주술회전이 아니어도 그냥 뭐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게임 아니면은 뭐 어떤 신작 게임, 뭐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했는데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게임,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다른 보고 싶으신 게임이나 뭔가 내용이 있으시면은 말을 해주시면 그것도 확인을 해보고 제가 영상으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도 전부 다 전해드렸고요. 제가 만약에 주술회전이 아니라 다른 영상을 올리더라도 심심할 때라도 시청해 주시거나 아니면 뭐 주술회전 영상 천천히 기다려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